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썸네일 사진과 인서트 영상을 잠깐 보신 어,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제 업로드를 하는 것 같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새로운 모델하우스가 지어져서 조금 빠르게 촬영이 나왔고, 이 집이 언제나 이렇게 인기가 많습니다. 한 달 전쯤에 분양 완료가 됐다는 소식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새로운 모델하우스, 새로운 타입들이 지어져서 촬영이 나왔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은 언제나 인기가 많은데요. 영상보다는 실제로 보시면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또 비싼 자재들을 많이 사용해서 고객님들이 선택이 빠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운정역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어요. 도보로 이용할 수도 있지만 단지 바로 앞에는 마을버스가 운행을 하고 있고요. 야당역보다는 운정역에 주변 편의시설이 없는데 스타필드가 운정역 앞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몇 년 후에 스타필드가 들어오면 훨씬 더 살기 좋은 운정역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으시면 주말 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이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모두 열 개 동이 넘는 대단지고, 제가 지금 촬영하는 여기가 공부상 지하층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벙커 형태의 주차장이 있습니다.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어, 바퀴가 달려있는 자전거라든지 유아차, 휠체어도 쉽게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계단이 없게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어, 티센 제품이고요. 십이 인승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보통은 바퀴 달려있는 유아차라든지 자전거는 저 계단 아래 공간에 보관을 할 텐데, 오늘 보여드릴 집은 집안에 자전거 보관소가 있습니다. 한번 모델하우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공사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 내리면 오늘은 왼쪽에 있는 호실을 소개하겠습니다. 삼성 제품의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네요. 지문 인식까지 되는 번호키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십구 평이고 서비스 면적을 확장을 해서 실사용 면적은 삼십육 평이 약간 안 됐습니다. 어, 전실이 꽤 넓은 편인데요. 이렇게 보면 좁아 보여요. 왼쪽에 신발 수납장도 어, 세 칸인데 상부장과 하부장이 나뉘어 있고, 이 오른쪽 안쪽 깊숙이 어, 이런 공간이 더 있습니다. 보통은 일반층 빌라면 신발 수납장이 세 칸 정도고 복층 정도가 여섯 칸인데 여기는 일반층도 모두 합쳐서 여섯 칸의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빌라들 유아차라든지 자전거 일 층이나 계단실에 보관할 텐데요. 여기는 집안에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큰 환기창, 채광창이 전실에 있네요. 그 일괄 소등장치도 전실에 있고요. 아주 예쁜 여닫이 문입니다. 어, 들어오면 약간은 복도 형태로 되어 있고, 이번 소개할 집도 멀티룸이 하나 있기 때문에 모두 네 개의 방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개의 방은 제가 있는 이 복도 쪽에 있고, 안방은 저 안쪽에 있는 안방과는 거리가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들어오면 바로 왼쪽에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트레인 패턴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소품은 어디서 구할까요? 색깔도 이쁘고 아주 예쁜 의자도 있고, 그리고 흑경, 전신 거울이 다 달려 있는데 여기는 한쪽은 수납장이고 요 안쪽에는 어, 드레스룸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이렇게 붙박이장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 예전에는 그냥 설계만 하고 나중에 고객들이 추가 요구를 하면 추가해서 붙박이장을 달다 보니까 이렇게 튀어나와서 집안 면적, 방 면적이 조금 더 줄어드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설계를 할 때부터 붙박이장 자리를 어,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에서 온도를 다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방은 붙박이장이 이제 공사를 한 다음에 설치를 했는데, 여기가 복도실이고 또 저 반대편 벽에는 제가 전실에서 보여드렸던 그 신발 수납장이 추가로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방 공사를 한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문짝 세 개짜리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어, 이런 것도 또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보통 이 붙박이장 옷을 꺼내서 입으면 거울이 있어야겠죠. 그럼 방 한쪽 구석에 전신 거울을 하나 세울 텐데 여기는 붙박이장 한쪽 벽면 여기에 거울을 달아놨습니다. 이런 것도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폴딩 도어가 달려있는 멀티룸이 있습니다. 면적도 제가 여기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방이랑 면적은 비슷해 보입니다. 제가 이 집을 소개할 때마다 언급을 하는 것 같은데 이 폴딩 도어를 다 열어서 거실을 확장해서 아주 넓은 거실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방으로 사용해야 된다, 우리는 식구가 더 있어서 방을 사용하는 분들은 요거를 철거하고 가벽을 세우기보다는 요 폴딩 도어가 인테리어 효과도 있죠. 안쪽에 블라인드라든지 커튼을 달아서 여기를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기도 여기도 이렇게 하나 달아놨네요. 아, 요즘에 코로나가 오늘부터 격상에 대해서 아주 심해졌죠. 그래서 이제 큰 기업들도 다시 재택근무를 하는 회사들도 많은데요. 여기를 사무공간, 업무공간, 공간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주방 가기 전에 여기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주방에는 요번에도 상부장을 하지 않았는데요. 부족할 수 있는 수납장을 요 벽면에다가 또 이렇게 두 칸 문짝 네 개짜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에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보통은 저 하얀색 욕조만 보일 텐데요. 조금 더 고급스럽고 예쁘게 이 옆쪽 벽면에 조적으로 타일로 이렇게 한번 더 덧붙여 놨습니다. 그리고 환기창과 금색 수전들. 그리고 이 집이 주방, 거실 뭐 안 이쁜 곳이 없죠. 먼저 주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판은 멀바우 원목이 올라가 있고요. 요거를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깊이가 꽤 있는데, 아, 우리는 식탁 자리가 필요하다, 육 인용 식탁을 놔야 된다 그러면 제가 저 멀티룸 설명드렸던 저기를 식탁 자리, 다이닝 룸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광파 오븐 레인지, 또 이 아일랜드 테이블에는 식기 세척기까지 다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어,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지금 디피가 좀 덜 된 것 같은데 저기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타워 형태로 놔두고 애벌 빨래를 할 수 있게 이 보조 싱크에는 이런 또 수전까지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입니다.
거실 넓죠? 거실도 오 미터 약간 넘게 나왔고, 이번에도 이 백 인치짜리 스크린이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홈 아이오티, 이거는 이제 외부에서 휴대폰으로 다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는 영림 이중 샤시를 사용을 했네요. 이 집은 제가 자주 영상으로 소개를 해서 많은 분들이 또 봐주셔서 금방 아, 여기가 어떤 빌라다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한 두 달 전에 모두 완판이 되고 또 새로운 모델하우스가 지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디피가 비슷해서 아, 그 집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막 오픈한 신규 현장입니다. 그리고 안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딸려있는 화장실인데요. 이 길이가 조금 더 있어서 안쪽에 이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코너 선반은 보이지 않는데 이 제품 자체에 여기에 뭐 바디용품, 샴푸 뭐 이런 걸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드레스룸 여기를 가벽을 세우지 않고 요 강화유리 이렇게 달아놨네요. 이 정도 크기의 안방에 딸려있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많이 보셔서 예전의 영상을 재업로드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아, 새로 오픈한 곳이고 또 인테리어도 이쁘고 언제나 인기가 많았던 곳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빠르게 분양이 될 것 같고, 복층도 어느 정도 공사가 되면 또 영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주 예쁜, 어, 삼십육 평짜리 빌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